안녕하세요. 재밌는 크리스탈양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음, 소셜미디어 방송 아카데미를 어, 교육을 받았잖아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에스엔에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오늘 장비 점검 먼저 했습니다. 그, 그 소셜미디어 방송을 어, 배우면, 교육을 받으면서 동영상을 하려면 그래도 셀폰보다는 카메라로 찍는 것이 더 이렇게 나중에 유튜브에 올릴 때 화질이 더 좋고 어, 선명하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어, 소니 제가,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소니 알파 육천이에요. 이게 나온 지가 한 이 년 정도 지났는데 어, 아직까지도 이천십팔 년인 지금까지도 알파 육천이 어, 좋은 카메라라고 얘기를 하니까 좀 장롱 카메라였지만 오늘부터는 이 카메라로 사용해서 이렇게 어, 에스엔에스를 활용해 보겠습니다. 어떤가요? 이거, 어, 아, 제가 지금 레코딩 하고 있는 알-, 소니 알파 육천 화질이 어떤가요? 앞으로 이걸로 사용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